아쉬운데? 아, 이거는 좋은데요, 좋은데요?
아군 전장의 지배자 탄생.
아, 네모? 네모 금각? 에반데요? 네모 금각이면 이거 정글 뭐 해야 되냐?
5, 4, 3, 2, 1.
<laughs> 그러니까 이게 이거 한 근거는 있어요. 근거는 있어, 근거. 왜 증장했어? 너 왜 3회 안 하고 증장했어?
4.
자, 제가 3회를 하는 것까진 좋아요. 분명 내가 저 네모랑 금각을 조금 이길 가능성도 커. 조금 압도할 가능성도 커요. 근데 방금 전판에서 제가 깨달은 게 있습니다. 렉 걸리면 내가 아무리 잘 커도 말짱 도루묵이야. 렉 걸리는 순간 1인분을 못해. 근데 렉 걸려도 1인분 할 수 있는 캐릭터가 있어. 증장. 그래서 했습니다.
이 뭔 개!
어야, 씨.
환영합니다. 실력을 마음껏 뽐내시길 바랍니다.
증장 정글, 오우야. 트롤이다, 트롤. 비켜, 비켜, 비켜. 어?
얘들아, 가자.
야! 이 친구 국룰을 모르네. 이 정글이 먹는 게 국룰 아닌가요? 그럴 수 있지. 아이템은 요즘 그게 좀 대세인 것 같은데? 레드 전투복이랑 약간 유리탑? 이건 뭐 언제나 답이었지, 근데. 진짜 탱탱하게 가면서 딜이 나오는 그 느낌으로 갑시다. 두꺼비가 어디 시작이냐. 아, 이거 그거 있지 않았나? 어? 없어졌네? 와, 이제 두꺼비 어디 시작인지 모르네요? 일단 두꺼비 아래 시작. 미드 갱각이 살짝 나오거든요? 살짝 플래시만 빼나? 눈치가 빨라. 와드가 돼 있는 건가? 뭐 어떻게 알았지? 제법이잖아. <clears throat> 아, 그런 식으로 알 수가 있구나.
성방장별.
오, hey dude. Hello dude. 아! 그렇지. 아, 우리 팀이었어? 아, 미안. 아, 적팀이 뺏으러 온 줄 알았어. 적어도 제가 네모한테 죽는 일은 없지 않을까요? 네모가 아무리 세봤자 증장을 죽일 수 있을까? 어림도 없다고 보거든요? 왜 안 오냐? 거기에?
해보다 보면은 재미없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지. 나이다! 좋아요! 아, 개꿀! 이거지. 괜찮은데? 생각보다 jungling도 준수하고 갱킹도 나쁘지 않은 거야. 그러니까 갱킹이라기보단 베인?
저 미야.
베인이 나쁘지 않아. 이게 좀 큰 것 같아요. 야야야, 뭐하냐, 뭐하냐. 응?
한타 준비.
누구들이 나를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아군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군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무난한 승리가 예상이 됩니다. I do 11 kill in 랭, 오, 베인? 잠깐, 베인이면 롤 이야기 아닌가요? 야야야, 금방 갈게. 오, 더블 킬 각이 보이죠? 자매다, 자매. 아, 자매가 아니구나. 남매.
무리하지 마세요.
자식이, 씨. 봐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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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줘. 아프다, 아프다. 저 롤 이야기 하시는 거 맞는 거 같죠?
아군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Oh yes, baby. 넌 뭐야? 죽고 싶은 거야, 금각? 아쉽네요. 아, 근데 증장 왜 이렇게 세지? 아, 까비. 아쉽다.
아군의 킬머신이 등장했어요.
<laughs> 이거 좋은데요? 나이다! 또 샀죠, 제가. 또 이런 거 내가 못 참지. 도발해야지. PVP 게임을 하는데 도발을 안 한다?
미야.
아쉬워요.
한타 준비.
도발해야지. 근데 미안하다. 강타를 썼는데. 이거 싸워야 될 건데, 아마?
저 미야. 저
그냥 금각을 노립시다.
아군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튼튼하다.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laughs>
적의 야옹기사를 쓰러뜨렸습니다.
뭐야, 이거.
1타 쌍피.
어우, 센데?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아쉬워요, 아쉬워요. 일로와, 이 새끼들아. 아, 아쉬워. 난 왜 이렇게 느리냐? 쟤네는 빠르고.
야옹기사를 쓰러뜨렸습니다.
아쉬운데? 아, 이거는, 좋은데요, 좋은데요?
아군 전장의 지배자 탄생.
좋아!
에너지가 충격이었습니다.
나쁘지 않았어?
나 아직 아침이라 이렇게 소리 지르면 안 되거든요. 지금 아마 밖에 누나가 경고 스택이 조금 쌓였을 거예요. 일정 이상 내가 소리를 많이 지른다? 분명 방문을 발로 찰 겁니다. 조용히 해! 이 소리지. 집 전세 냈어? 이 소리 나옵니다. <laughs> 그치, 개깝이지? 아, 너무 아까웠어. 살아있는데? 과거 무한의 검제로 불렸던 증장. 쟁장이 살아있다. 아, 개재밌어. 어떡해? 내가 이 게임을 왜 접었지 도대체? 이렇게 재밌는데?
아군이
그래서 블루팀이 해야 될 거는, 블루팀이 그렇다고 해서 이 개똥만 게임 이거 씨. 이걸 어떻게 해설하라는 거야? 이러니까 해설자를 아직도 못 구했지? 같은 게임아. 어? 중계를 안 하는 게 아니라 못 하는 거네. 이걸 중계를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거를? 근데 레전 바로 뽑기엔 또 저 뭐냐, 진진자라가 너무 아픈데?
아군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어림도 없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쭈, 너 내가 무섭지 않은 거야?
1차 쌍피!
야, 이거 개사기인데? 아니 개사기인데요? 이거 일로와 이 새끼야. 그렇지, 그렇지.
아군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뭐야 이 캐릭터.
적의 야옹기사를 쓰러뜨렸습니다.
오늘 이걸로 14연승 한다. 이걸로 14연승 하고 그거 찍겠습니다. 아! 치즈!
아군의 캐리머신이 등장했어요.
그렇지. 치즈 크러스트. 네모의 그 이동 루트를 예측한 것까진 좋았는데 1스가 삥 날 줄은 몰랐어. 레드 전투부 뽑고 방독면을 가지 말고 그 뭐냐, 초록색 투구를 올릴까요?
아군의 캐리머신이 등장했어요.
거기에도 체력이랑 방마저 달려있지 않나? 좋은 생각인 것 같아. 레전 뽑고 따라란. 좋아요. 마방 먼저.
놀라지 마세요.
자, 한따까리 합시다. 지금 굉장히 강하거든요. <laughs> 여유롭지. 이 녀석들. 보였나?
아군이 폭주하고 있습니다.
와, 근데 이게 원콤이 나면 얘네 뭐 어떡하라는 거야?
아군이 폭주하고 있습니다. 아군 1타 쌍피 굉장합니다. 아군 파죽지세 나이 적의 야옹기사를 쓰러뜨렸습니다.
좋아요. 우리 광목이 거기서 뭐하니? 이거 되나?
마세요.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마세요.
교마가 어차피 top 밀고 있어, 얘들아. 그렇지, 천천히. 그렇지, 그렇지. 헌터헬멧 나왔고.
적의 야옹기사를 쓰러뜨렸습니다.
이러면 그거 안 해도 되나? 아, 그거 갑시다. 여기, 이거 어딨냐? 이거. 킹마의 도끼. 방마저를 둘 다 챙기는 거야. 아주 좋은 작전인 것 같아요.
적의 야옹기사를 쓰러뜨렸습니다.
각이 안 나오는데? 얘들아, 우리 좀만 천천히 하는 게 좋지 않니?
아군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요. 천천히 해, 얘들아. 제발.
아군 전장의 지배자 탄생.
아! 아, 이거 근데 14연승 가능할 것 같은데?
마세요. 아군 전장의 지배자 탄생.
어떡해? 14연승 가능할 것 같아요. 성능이 생각보다 진짜 잘 나와.
좋고요.
아, 쥐지. 딸람 해. 이거? 아, 이뻐. 춤 좀 춰봐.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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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게 정글이야. 이게 쟁글이라. 이게 쟁글이지. 찾았다. 영혼의 캐릭터.